기업 파산 권력인 레거시 언론사 입장에서는 무분별한 뉴미디어의 제재에 반가운 소식일런지는 모르겠지만 각종 커뮤니티 등의 입틀막과 길들이기에 의해 국민의 알 권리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은 오히려 기득권자들의 비리와 범죄에 관련한 방패막이가 될 것인지 아닌지 참으로 우려스럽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정치인들은 입으로는 국민 대통합을 개돼지처럼 지서대고 있지만 오직 기득권을 위해 추종자들을 부추겨 정치적인 이익과 뜻을 달리하는 국민들을 적으로 간주하고 아무 거리낌 없이 온갖 음해와 비난을 하기 일쑤인 세상입니다. 그게 오늘의 현실이겠죠. 이에 추종자들은 진실마저 외면한 채 거짓을 거짓이라고 말하지 못하고 분별력을 잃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정작 표현을 하지 못하고 침묵하고 있을 뿐 무엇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모를 리가 없을 것입니다.